예배 신랑이 된 나 김용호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름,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자매 조은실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친한 <clears throat> 지인 소개로 만났습니다. 청바지를 입고 나온 그녀는 우아했고 똑똑했으며 목소리도 이뻤습니다. 가끔씩 나오는 그려 굉장히 무척 친숙하고 좋았습니다. 그녀는 처음 만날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고 정직하며 자존감이 높고 밝으며 어른을 공경할 줄 알고 무엇보다 결단하면 불평 없이 해내갑니다. 이런 그녀가 나는 무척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와 결혼을 준비하는 가운데 마음을 주셨고 확신이 들지 않을 때마다 가브리엘 같은 은영 누나와 은준이 형님이 나타나 도와주셨고 이로써 마음의 평안을 누렸습니다. 결혼 생활 가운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어떤 시련이 와도 나를 선택해준 그녀를 위해 책임감 있게 가정을 지키며 이겨내겠습니다. 매일 그녀의 하루 일과를 물어보며 공감하고 품어주겠습니다. 그녀와 양가 부모님을 존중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이, 믿음의 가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당신의 하나뿐인 남편으로 살아갈 것을 나의 하나님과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증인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신랑 김용호.